I can feel it. Lady. 아하이, 차 한 대도 없네.
날이 뜨거워서
뭐지? 안 하는 거 아이가? 이 정도면 안 하는 거 같은데. 저 닫혀 있는데 뭐 하겠지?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와우, 날씨 제게네. 안 한다. 아, 진짜 망했네.
사람이 너무 없더라.
아, 오늘 선장님이 안전교육이 있어가지고 운행을 안 하네요. 이 주변에서 낚시하려 하는데 낚시방도 문 닫아가지고 지금 급하게 용호동 쪽에 낚시방에 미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진짜 오륙도에서 낚시할 생각이 설렜었는데 진짜 아쉽네요. 그래도 옆쪽에 갯바위 형성돼 있는 데 있는데 그쪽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친구는 무늬오징어를 잡는답니다. 저는 똑같이 원투를 준비하고요. 컬투 채비고, 오늘 낚시방에 염장 혼무시가 있어가지고 처음으로 혼무시를 한번 사봤어요. 고기들이 환장을 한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배 타고 일자 방파제를 못 들어갔지만 이쪽에서 혼무시를 한번 재밌게 낚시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혼무시 들고 와서 그런지 좀 기대가 되네요. 와, 혼무시는 살이 엄청 뗀뗀하네. 염장까지 해가지고 살이 딱딱하다. 오늘 한입거리는 무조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낚시가 안 된다 싶으면 바로 채집 들어가겠습니다. 기척이 없네. 자, 친구는 오늘도 꽝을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꽝조상이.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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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 나, 안 나. 에이, 알뱃네. 알밴 거 놔주겠습니다. 아야, 아야. 와, 깨가 진짜 많네. 장갑 끼고 깨 좀 잡겠습니다. 삿갓조개가 맛있다던데. 우와, 삿갓조개 크다. 우와, 우와, 나, 우와, 와, 진짜 크다. 오늘 먹을 거 있다, 먹을 거 있다. 먹을 거 있어. 우와, 이 바글바글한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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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우, 우, 와, 빠르네. 나오세요. 잡았다, 잡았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잡았다, 니는. 나와라. 요놈, 우와, 여기 숨어있네. 크다, 크다. 나와, 임마.
잡았다, 너. 잡았다. 우! 다리 뗐어. 다리 떼버렸어. 아, 미안. 다리 떨어졌어. 와, 아니는 어쩔 수 없다. 집에 가자니. 아, 좋다. 와, 이것도 먹는다던데. 징그러워서 못 먹겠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많이 잡았죠. 좀 잡았나? 아, 씨. 아니, 메가리도 없어? 와, 진짜 입질도 한번 제대로 못 받고 이렇게 가네요. 그나마 채집해가지고 조금 뭐 잡아서 망정이지. 오늘 진짜 쫄딱 굶을 뻔했습니다. 아. 일단 이 삿갓조개 먼저 먹어볼까요? 이게 먹는다고 듣긴 들었는데 직접 잡아 먹는 건 처음입니다. 음, 생긴 건 전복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훨씬 더 쫄깃쫄깃하네요. 식감이 엄청 쫄깃쫄깃하고 음, 씹을수록 그 꼬신 맛이 확 올라옵니다. 전복이랑은 살짝 다른 맛? 근데 식감이 엄청 꼬들꼬들해서 맛있네요. 음, 이거라도 잡아오길 잘했네요.
이 삿갓조개가 찾아보니까 단백질이 엄청 풍부하고 염증을 제거하는 효능이 있다더라고요. 근데 잡기 힘들어 가지고 쉽게 먹지 못하는 음식이랍니다. 오늘 그래도 힘들게 따왔으니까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삿갓조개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와, 칼국수 완전 맛있네요. 이게 삿갓조개 들어가서 그런가 국물이 살짝 초록색입니다. 와, 국물이 진짜 끝내주는데요. 이거 진짜 팔아도 되겠다. 와, 너무 맛있는데? 이제 미역에서 업그레이드 됐죠. 음, 아까 잡은 꽃게 육수 낸 걸로 만족합니다. 와, 수제비. 음, 수제비랑 삿갓조개. 아빠 맛있게 먹는 거 보고 왔어?
우와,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이거 보이지? 이거 아빠가 바닷가에서 잡아왔어. 삿갓조개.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먹었어? 엄청 쫄깃쫄깃하지? 어.
어, 맛있겠다.
어.
뭐야?
그리고 이거 봐. 꽃게. 아빠 게도 잡았어?
네?
응. 전기통닭.
아빠 뭐,
와, 국물이.
이거 뭐야?
와, 칼국수 진짜 맛있다. 대형 삿갓조개 찾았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전복인데? 음. 와, 국물이 진짜 맛있네. 낚시는 실패했지만 자급자족은 성공했습니다. 다음 편에는 진짜 큰 생선 잡을 테니까 기대하십시오.